어? 어이구, 깜짝이야. 안녕하십니까. 수원컬러쇼룸 수원미니 김동욱입니다. 어, 오늘은 미니 쓰리도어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이십사 년형 모델이고 어, 이십삼 년형과 어차피 연식 변경이기 때문에 틀은 동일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소소하게 바뀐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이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이나 측면, 후면, 그 다음 안에 실내 인테리어는 다 동일합니다. 일단 차이점은 가격인데요. 어, 이십삼 년형이 사천칠십만 원, 그러니까 동일한 트림을 비교했을 때 현재 이 모델이 사천사십만 원입니다. 통상적으로 연식 변경이 되게 되면은 옵션이나 이런 게 조금씩 추가가 되기 때문에 어, 가격이 인상되기 마련인데 해당 모델은 오히려 삼십만 원 저렴해졌어요. 첫 번째 가격 메리트고요. 두 번째는 타이어는 피렐리의 신트라투 피 세븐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어, 타이어 스펙 같은 경우는 동일합니다. 근데 요 블랙 도금 처리, 인지나 이런 건 동일하지만 어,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요 블랙 도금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어, 가미해주는 디자인 포인트가 적용이 되었어요. 두 번째 요거고, 어, 애초에도 현재 이 루프탑 그레이 컬러가 있기는 했지만 어, 사실 재고 상황이나 이런 건 좋지 않았거든요. 이번에 이십사 년형 들어오면서 이제 해당 컬러가 좀 입항이 되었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은 컬러, 내가 원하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측면으로 와보시면은 네, 원래 없었던 기능인데 센터 armrest에 이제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이 추가가 됐거든요. 이게 없었는데 추가가 됐고, 특히나 아이폰 이용하시는 분들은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연결하시고 어, 안쪽에다가 휴대폰 두시면은 충전하시면서 되게 편하고 깔끔하게 쓰실 수 있어요. 전반적인 디자인은 이제 다음과 같고, 어쨌든 지금 천오백 씨씨에서는 클래식과 클래식 플러스 두 가지거든요. 보시는 모델이 클래식 플러스인데 나는 미니의 디자인과 안전성, 주행 성능 요 정도면 괜찮고 어, 크게 예산 레인지 범위를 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면 두 개 중에 선택하시면 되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썬루프 포함해서 옵션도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그리고 스티어링 아래쪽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 버튼이 있거든요. 핸들 열선이 이제 전 모델에 다 들어가 있다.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쓰리 도어라 더불어서 저희 브랜드에서 좀 판매량이 높은 파이브 도어 쪽 가보, 가보시도록 할게요. 파이브 도어고요. 마찬가지 이십사 년형입니다. 이 모델 보시면 특히나 외관에서는 밑에 이제 휠, 여기 보시면 인치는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한국 타이어에 벤투스 프라임 쓰리 모델이 들어가 있고, 인치는 동일한데 이 휠 스포크 디자인 패턴이 바뀌었고요. 약간 이 곡선을 사용하면서 조금 더 우아한 느낌을 가미했어요. 그래서 외관상에서는 이 차이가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요거는 이제 실내 옵션 기능이 좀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어, 안쪽에 디스플레이나 레이아웃은 동일한데 오 도어 모델은 현재 기본형 모델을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좀 많이 좋아졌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좀 원래 선호하셨던 요 내비게이션, 이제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빠른 검색 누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다 이제 검색도 편하게 가능하시거든요. 내비게이션이 들어갔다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열선, 네, 안쪽에 이제 열선 핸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차량가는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차이점이 크지는 않거든요. 크진 않지만 그 차이점이 좀 나에게 필요한 차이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현재 이십사 년 모델 판매를 갓 시작했고, 어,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신형임에도 약간의 할인이나 저금리 혜택 이런 게 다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금융상품만 잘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합리적으로 접근하실 수 있다. 요거 말씀드리고, 쓰리 도어랑 파이브 도어가 메인에 속하기 때문에 요거 위주로 제가 오늘 좀 말씀드렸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차종들 위주, 다른 컨텐츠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